안녕하세요. 세상을 밝히는 힘 라잇미입니다. 좋아요, 구독은 많은 힘이 됩니다.
에이피, 블룸버그 통신 등에 따르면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삼십일 일 취재진을 만나 틱톡의 사용을 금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미 대통령이 중국 앱인 틱톡과 위챗을 금지한 것은 중국의 미국 개인정보 대량 접근을 차단하기 위한 것이라고 미 법무부 고위 관계자가 십이일 밝혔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팔월 육일 국가안보 차원에서 틱톡, 모회사인 중국 바이트댄스 위챗 소유주인 텐센트와 미국 기업 간의 거래를 금지하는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이 금지령은 구월에 발효될 예정입니다. 미국과 인도가 개인정보 유출을 확인해 금지한 중국산 앱 틱톡이 한국에서도 억대 과징금을 부과받았습니다. 칠월 십오일 방송통신위원회는 틱톡이 초등학생 최소 육천여 명의 개인정보를 무단 수집하고 한국 이용자 정보를 무단으로 해외로 유출해 과징금 일억 팔천만 원과 과태료 육백만 원을 부과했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중심으로 올라온 꼭 지워야 할 중국 애플리케이션 게시물이 화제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개인정보 유출 의혹을 이유로 중국 앱 틱톡과 위챗 사용 금지 조치를 선언한 가운데 국내에서도 일부 누리꾼들을 중심으로 이 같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한국서 이용자가 많은 중국산 모바일 앱 일 위부터 십 위까지를 소개해드립니다. 개인정보 유출을 의심하시는 분은 삭제를 권합니다.